이제 밖에를 나가는데 또 비가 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비가 하루를 안 빼먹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역시 비가 오니까 국물이 땡겨서 시티에 있는 베트남 음식점에 가려고요. 가면 쌀국수가 있겠죠? 쌀국수를 먹을 거예요, 오늘은. 너무너무 배고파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야 되는 931 버스가 오고 있어요. 자꾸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왼쪽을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차는 오른쪽에서 오는데. 안 오네요. 제가 타려던 버스가 아닌가 봐요. 버스 처음 탔을 때 버스가 완전 제 시간에 왔거든요. 인터넷에서 봤는데 여기는 버스 시간이 잘 안 맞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첫날 딱 탔을 때 버스가 완전 정시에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잘 맞는데 했는데 플랫 다닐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버스가 안 옵니다. 와야 되는 버스가 안 와요. 한번 더 기다려볼게요. 지금 시티로 나왔고요. 그 베트남 음식점은 못 찾았습니다. 여기서 뭐를 먹을까 그냥 걷고 있는데 비는 오는데 우산을 쓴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저도 접어야 되나 좀 고민이 됩니다. 이제 밥을 다 먹고 쇼핑을 하러 웨어하우스에 왔습니다. 밥 먹는데 바로 앞에 있어서 여기 먼저 왔어요. 다른 거 살 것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일단 드라이기하고 그다음에 좀 화장품이랑 세면도구들 정리해 놓을 바구니 있으면 그렇게 구입할 예정입니다. 휴지도 필요한데 뭐 여기서 사가야겠어요. 히터도 없으면 사려고 그랬는데 주인 아주머니께서 준비를 해주셔서 저는 일단 가장 필요한 드라이기 먼저 사보러 가는데 여기 수납 바구니들이 있네요. 한번 여기서 쓸만한 게 있는지 볼게요. 바구니가 마땅한 게 없으면 다이소 아니면 미니소 가려고 했거든요.
이런 거 욕실에다 두기 괜찮겠는데요? 사이즈랑 가격도 괜찮은데 바닥에 구멍이 없네요. 욕실에서 쓸 건데. 여기는 쭉 5분인데 5분을 보니까 생각났는데 밥통을 하나 사야지 밥을 해 먹을 수 있을 텐데. 결국 바구니는 마땅한 걸 못 찾았고요. 지금은 드라이기를 찾았습니다. 종류가 이거 하나인가 봐요. 가격은 14불이고 가벼우니까 요거 구입해서 가야겠어요. 가전제품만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생활용품들도 있네요. 샴푸랑 body wash도 사야 되는데 카운트다운 아니면 약국에서 사려고 여기는 좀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귀엽네요. 지금 웨어하우스에서 막 나왔는데 여기서는 드라이기 하나 구입했고요. 이제 다른 물건들을 사러 가야 되는데 좀 졸려서 커피를 한 잔 먹어야겠습니다. 오늘은 스타벅스 말고 다른 커피숍에서 먹어보려고요. 지금 웨어하우스에서 이거 드라이기 하나 구입하고 커피 마시려고 카페 왔습니다. 모카 커피 한 잔 시켰고요. 구글맵에서 되게 평점이 좋더라고요. 안에가 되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커피집을 가면 커피 구수한 내가 나는데 여기는 커피의 그 시큼한 향이 나요. 그래서 한번 마셔봐야겠습니다. 커피의 맛은 잘 모르지만. 숟가락 되게 앤티크하죠? 좀 별로 쓰고 싶진 않게 생겼어요. 제가 시킨 까페모카가 나왔어요. 이제 여기서 커피를 마시고 나와서 미니소에 갈 예정입니다. 제가 이 근처에서 미니소를 본 기억이 있어가지고 구글맵을 찾았더니 바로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집에서 쓸 바구니를 사러 미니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